회원님들 안녕하세요, 모아입니다. 모아라면 관점으로 종목 진단을 해드리고 있는데 댓글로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도움을 많이 받았다고 댓글 남겨주셔서 장이 안 좋지만 응원의 힘을 받아 오늘도 종목 진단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의 자랑이죠. 비티에스의 소속사 하이브 종목 진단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진단을 해드리기 전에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전문가마다 투자 방법이 다르고 투자 기준도 다르기 때문에 의견이 당연히 다를 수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다른 누군가를 비방하면 안 됩니다. 이 사람이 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떤 투자 기준에 의거해서 이런 의견을 냈는지 의견 보시면서 투자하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일일 종목 진단 당시에 제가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제가 하이브를 공략하지 않는 이유. 자, 이렇게 건강한 재무제표, 우상향하는 추세, 그리고 계속해서 실적도 성장성이 있죠. 비티에스라는 엄청난 재료, 이 모든 것들을 갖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단 하나의 이유, 저평가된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공략하지 않습니다. 다만 지금 현재 하이브 주가 흐름은 좋기 때문에 손절가 이십육만 원, 일 차 목표가 삼십만 원 이렇게 잡고 대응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거북이 투자를 할 수 있는 종목만 공략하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매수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진단을 도와드렸는데 같이 한번 어떻게 됐는지 살펴볼게요. 유월 십일일 당시죠. 이후에 이십육만 원 선을 깨지는 않았습니다. 깨지는 않고 이후에 삼십만 원 일 차 목표가를 달성을 했는데 쭉 주가가 잠시 조정을 받더니 사십이만 천오백 원까지 상승을 하게 되었죠. 여기까지만 보면 아, 삼십만 원에 팔지 말고 사십만 원까지 기다려 볼 걸 그랬나? 하이브 공략해 볼 걸 그랬나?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주식시장의 대원칙을 알아야 되죠. 주식 투자는 시세를 우리가 정확히 맞춰 수익을 내는 온라인 게임이 아닙니다. 기준을 정확히 잡고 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우리의 문제는 뭘까요? 비티에스 소속사니까 백만 원까지는 갈 거야. 이제 시작일 거야. 지금 조정을 받고 있으니 존버하면 오를 거야. 어, 누가 좋다고 했으니 오를 거야. 거봐. 어, 아니 조금 더 주가가 빠지네. 지금 완전히 기회의 구간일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여기서 음, 추가적으로 계속 추매를 합니다. 추매를 했더니 어, 거봐. 반등을 하잖아. 이제 다시 전고점을 돌파할 거야. 이렇게 단순히 이런 믿음으로 투자를 하고 추매를 해서 물리다가는 오늘과 같은 이런 상황이 발생됩니다. 그렇죠?
자, 하이브 종목 대응 방법입니다. 지금 상황에서도 달라질 것은 없어요. 토끼 투자자라면 제가 늘 강조하지만 손절가와 일 차 목표가를 잡고 대응하셔야 되고, 거북이 투자자라면 현재 구간도 어, 관망하시는 것이 좋아요. 추후에 추매할 타이밍을 노려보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음, 지금 아래에서 계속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는데, 그래도 저는 아직 추매할 타이밍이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단순히 힘들다고 추매를 해서 평단가를 낮추는 이런 행위를 하시면 안 되고요. 장기 투자를 하실 분들은 현재 구간 관망하시고 추후에 추매할 타이밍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토끼 투자를 하실 분들은 손절가 이렇게 잡고 대응하셔야 되는데, 손절가 십삼만 오천 원 이렇게 잡아드리고, 어, 일 차 목표가 십육만 오천 원, 이 차 목표가 십팔만 오천 원 이렇게 잡아드릴 테니 기준 항상 우리는 기준을 잡고 대응하는 그런 습관, 그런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